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정의 소프트뱅크 그룹 회장의 엄청난 투자 결정과 그로 인한 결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정말 놀라운 내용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로 손 마사요시 회장은 지난 금요일 도쿄에서 열린 연례주주 총회에서 매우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바로 그가 한때 소유했던 엔비디아 주식을 매각한 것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를 공개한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AI 칩 제조에서 세계적인 리더로 자리잡아 최근에 잠시 동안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이 되기도 했습니다. 소프트뱅크가 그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그 가치는 약 천육백억 달러에 이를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천십구 년에 주식을 매각하며 큰 이익을 놓쳤죠. 다음으로 손 회장은 엔비디아를 자신의 기술 대기업의 일부로 만들 계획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그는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과 만나 투자 및 인수 가능성에 대해 논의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계획은 실현되지 못했고 손 회장은 그로 인해 큰 기회를 놓쳤다고 회상합니다. 또한 손 회장은 영국의 칩 디자이너 암을 인수한 후 암과 엔비디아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면 언제나 암을 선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암은 현재 소프트뱅크의 가장 큰 자산 중 하나이며 스마트폰 및 차세대 AI 애플리케이션의 필수적인 칩을 설계하는 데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손 회장은 인공지능의 미래에 대한 큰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는 인간의 지능을 훨씬 뛰어넘는 인공초지능을 구현하고 싶어하며 이 기술이 인류가 질병, 자동차 사고, 심지어 운석 충돌까지 다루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처럼 손 회장은 기술 투자와 미래 비전에 대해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결정 하나하나가 세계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흥미로운 인사이트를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를 바탕으로 타겟이 새롭게 도입하는 인공지능 AI 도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도구는 매장 직원들이 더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돕고 고객 서비스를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기술이 어떻게 소매업계에 변화를 가져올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타겟은 Store Companion이라는 AI 기반 챗봇을 도입하여 매장 직원들이 고객 문의에 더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직원들은 로열티 카드 등록 방법이나 정전 시 금전 등록기, 재부팅 방법 등을 챗봇에 질문하여 즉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신규 직원들이 빠르게 업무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타겟의 수석 부사장이자 최고 매장 책임자인 마크 신델레는 이 새로운 도구가 직원들이 고객에게 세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쇼핑을 더 즐겁고 편리한 경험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약 사백 개 매장에서 시범 운영 중인 이 챗봇은 올 팔월까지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타겟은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전자상거래 기능을 강화하는 다양한 도구를 개발 중입니다. 이 도구들은 온라인 고객 리뷰를 요약하고 제품 설명을 개선하며 더 관련성 높은 검색 결과를 제공하는 등 온라인 쇼핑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AI 도입이 소매 및 소비재 부문의 생산성을 연간 최대 육천육백억 달러까지 증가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객 서비스 개선, 마케팅 전략 최적화, 공급망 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프로세스 간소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혁신이 그렇듯 이러한 변화에는 도전 과제도 존재합니다.
AI 도입은 높은 초기 비용과 데이터 보호, 소비자 신뢰 구축 등 추가적인 고려사항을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소매업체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면서 동시에 AI 기술을 효과적으로 통합하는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기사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타겟의 AI 도구 도입이 소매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로 인한 새로운 소비자 경험은 어떻게 변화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